안녕하세요, 이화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제품은 역노화 제품입니다. 역노화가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항노화는 많이 들어봤죠? 항노화는 노화를 느리게, 더디게 한다는 개념이라면 역노화는 노화된 것을 다시 젊게 만든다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최근 들어서 노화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요. 점, 점차적으로 이 지구의 온난화가 아니라 지구의 노령화 현상이 생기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마-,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의 이론에 의해서 어, 엔엠엔이라는 영양제를 먹기 시작을 했고요. 그게 대박이에요. 먹을수록 힘이 나요. 그것처럼 이렇게 화장품도 바를수록 다시 젊게 돌이켜주는 그런 제품이 있답니다. 그 제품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노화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많은 노화에 대한 학자들이 많이 연구를 했는데요. 그들에 의하면 노화된 세포에는 두 가지가 있대요. 하나는 중간 정도만 노화된 세포가 있고 완전 노화된 세포가 있대요. 그러면 중간 노화된 세포는 젊게 만드는데 시간이 아, 별로 안 걸리겠죠. 그리고 쉽겠죠. 그리고 거기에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데는 그 리셋 버튼이라는 게 있어요. 마치 벤자민 프랭클린 버튼과 같은 버튼을 만들어줘야 다시 젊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거기에 맞는 물질은 예, 피피지라는 물질이고요. 또 하나는요, 완전 노화된 세포는 다시 젊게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겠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제품을 가지고 사용을 해야 역노화로서의 재기능을 볼 수 있다는 게 이 소니메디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피피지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소니메디가 만든 이 제품 피피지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중간 노화 세포에 적용되는 물질이에요. 젊은 세포로 돌아가기에는 좀 시간이 짧게 걸리겠죠. 좀 더 쉽겠죠. 거, 거기에 맞는 물질은 바로 이 피피지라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 보시면 피부가 아침에 어, 제 경험은 매끈했고요. 그리고 광이 났고요. 그리고 탄력이 더 붙었어요. 그게 저에 대한 경험치였고요. 한 사십에서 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피에스라는 게 있어요. 이 아이피에스는 완전 노화세포에 적용되는 물질이에요. 완전 노화세포는 사실은 완전 노화가 된 세포인 경우에는 그 좀비 세포가 문제예요. 그 좀비 세포가 염증을 일으켜, 일으키거든요. 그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노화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좀비 세포를 죽이기도 하고 젊은 세포로 돌아가, 돌아가기 위한 리셋 버튼을 만들어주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인 경우에는 오십 대 후반에서 한 칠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쓰시면 아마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
요거는 나이대가 조금 젊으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거를 쓰시기 전에 소니메디 제품은 뭐부터 한다? 클렌징부터 한다. 그래서 클렌징 하기 전에 제가 제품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짜잔! 이거는 오일 솝이라는 거예요. ovaco 홈페이지 가시면 이 오일 솝 나오거든요. 이 오일 솝 지금 당장 구입하세요. 이거는 오일 솝이라, 그러니까 클렌징이라고 불릴 수 없어요. 저는 이거는 모공 케어 제품이라고 감히 얘기합니다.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품 갖다 줘봐요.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이 잔뜩 있으면 그 안에 제품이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소니메디 제품은 일단 씻어놓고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씻는 데는 그냥 클렌징은 아무 소용없고요. 요 오일 솝 쓰셔야 돼요. 노폐물을 일단 쫙 뽑아내줘야 그 다음에 역노화 앰플이든 역노화 제품이든이 효과 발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오일 솝 이거부터 쓰고 시작하세요. 자, 요거의 사용법은, 요거의 사용법은 이제 요걸부터 쓰시고, 뭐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캡을 떼세요. 이것도 손 조심하세요. 캡에 씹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얼마를 쓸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반병 쓰시면 됩니다. 그냥 꿀떡꿀떡 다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는 첫날은 그냥 다, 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좀 아깝다면 반병 정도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집중 케어 하실 때 한번 써보시고요. 이 정도 쓰시면 한 이십 일 정도 쓰실 거예요. 이십, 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정도 쓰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거를 매일매일 주구장창 쓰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쓰시면 이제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되시니까 이거는 석 달에 한 번 정도만 쓰시기를 추천드려요. 아이피에스도 사용법은 요거랑 동일해요. 먼저 씻고 시작하셔야 돼요. 요 오일솝으로 씻고 시작하시고 이걸 쓰셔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아마 쓰시게 될 거예요. 리치하신 분들은, 부자 언니들은 이거를 매일매일 쓰시되 마찬가지로 석 달에 한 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한테는 두 가지 세포가 다 있죠. 중간 노화 세포도 있고 완전 노화 세포도 있어요. 어, 이거를 일 년에 한 세 번 쓰시고 그 중에 한 번은 아이피에스 쓰시고, 그러니까 PPG 세 번, 아이피에스 한 번 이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한 육십에서 칠십 대 계시는 분들은, 어, 세 번은 아이피에스 쓰시고 한 번은 PPG 쓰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저것도 다 써봤겠죠. 써봤는데 피피지는 정말 저한테는 환상이었어요. 그동안 제가 써왔던 모든 제품 중에 이건 정말 top of top이에요. 저한테도 어, 완전 노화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피에스 썼거든요. 아침에 정말 대박이야 라고 제가 손가락으로 엄지척을 했어요. 저는 세 번은 PPG, 한 번은 아이피에스를 쓸 생각입니다. 노화는 막을 수 없어요. 사람이 나이 먹는 걸 어떻게 막을 수 있겠어요. 다만 이렇게 좋은 제품 쓰면서 천천히 때로는 다시 젊은 제 피부로 돌아가 보는 걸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니메디 제품을 만나서 정말 제 피부가 어, 거듭났고요. 이제는 다른 나이대보다, 제 나이대보다 더 젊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 소니메디 제품은 믿고 쓰셔도 좋으니까 한번 이번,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이것으로 PPG IPS 설명을 마치겠습니다.